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전에 노래 세 곡을 네, 완창을 했습니다. 힘들지 않았어요? 라이브 무대. 네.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네, 그만큼 음악을 사랑하는 우리 준영군. 네, 대단하네요. 노래 세 곡 다 너무나 좋고요. 뒤에 같이 연주해 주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세요?
뒤에 같이 아까 이 기타 친 턱 그 수염 난 애가 같이 작곡한 이지훈이라는 친구고요.
네. 네. 네.
저기 끝에 있는 친구는 제 앨범 기타 다 쳐준 밴드 소란의 기타리스트인데 제가 그렇게 빼오려고 하는데 소란을 그만두지 않습니다.
아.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아까 그 뒤에 수염 나신 분이 노래를 계속 따라 부르면서 저는 그분의 입모양을 봤거든요.
아, 여기 턱수염이요?
네, 열창을 하시더라고요.
네. 아, 그쵸. 이제 굉장히 신났어요.
네.
저보다 더 신나는 아이 같아요.
네. 네, 멋집니다. 네. 자, 오늘 8개월 만에 음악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준영군. 네, 기분이 어때요? 소감 좀 물어볼까요?
재밌고요. 빨리 활동도 하고 싶은데 얼른 개인적인 공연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정말 1년 사이에 부쩍 성숙하고 성장된 모습 잘 봤습니다. 근데 전곡을 다 작곡을 했다고요.
네네네.
네, 아니 어떻게 시간이 됐어요? 아니면 바쁘잖아요, 요즘.
제가 하는 촬영들이 생각보다 2주에 한 번 촬영이에요.
네.
네, 그래서 텀이 꽤 있었고요. 그래도 월화는 항상 쉬었으니까 월화 때 항상 매주를 병행하면서 계속 쓰고 녹음하고 차에서 녹음하고 그랬어요.
네. 아, 틈틈이 준비한 앨범이군요.
네, 맞아요.
네, 그만큼 공을 정말 많이 들인 앨범, 여러분은 TEENAGER 쇼케이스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기자님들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손 드시면 저희가 네, 마이크를 드리고요. 자, 우리 준영군이 네, 솔직하고 네, 확실하게 또 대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손 드시면 저희가 네, 계시나요? 네, 저쪽에 네, 손 드시면 저희가 네, 마이크를 가져다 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기자님께서 제일 먼저 손 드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